안녕하십니까. 괴산 군정뉴스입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는 호국보훈의 달 유월입니다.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기리며 그 희생과 애국정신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소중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주요 군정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괴산군은 사월 이십사일 군수궐의에 따라 박기익 부군수 권한대행 체제로 즉각 전환하고 행정공백 최소화에 나섰습니다. 박기익 부군수는 즉각 긴급 간부회의를 소집하고 군수부재에 따른 군정 운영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올 수 있는 만큼 행정공백이 발생치 않도록 일상 업무 추진에 철저를 기해달라 당부했습니다. 또한 각종 현안 사업과 역점 사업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고 재해, 재난 및 각종 안전사고 예방과 더불어 다가오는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공정하고 깨끗하게 잘 치러질 수 있도록 힘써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제사 회 아시아지방정부 유기농협의회 ALGOA 정상회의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정상회의에는 아시아는 물론 미국, 영국, 호주 등 이십 개국에서 온 지방정부 대표와 국내외 유기농업 관계자 등 이백여 명이 참가했으며 특히 올해는 아시아라는 지역적 한계성을 뛰어넘기 위해 아이폼 북미 지역 대표, 그린피스 등 국제환경운동단체에서도 참가해 그 의미를 더하였습니다.
I think this course has been a phenomenal uh, learning experience, and I think the Global South has a very different context. So having the ALGOA kind of organic leadership program has brought in our very similar realities and the kind of similar problems that we face in organic farming in our countries in Asia.
I'm really fascinated about being one with nature, being close to nature. And I'm thankful I'm here. I've learned so much. And hopefully I can bring uh, everything I learned here to the Philippines.
개막식에 이어 본격적인 학술 행사에서는 데이비드 구울 아이폼 북미 대표의 기조 발제와 토론회가 열렸으며 정상회의 개막보다 앞선 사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아시아 유기농 지도자 교육에서는 유기농업의 현주소를 이해하고 각국의 기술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괴산군은 올해 상반기까지 오억 칠천만 원을 들여 낡고 화질이 좋지 않은 폐쇄회로를 교체합니다. 국민의 재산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교체되는 씨씨티비는 사십일만 화소급으로 어린이 보호구역에 설치된 씨씨티비 다섯 대와 이천십 년에 설치된 방범용 씨씨티비 오십 대이며 괴산군 관내 교차로 육 개소에 차량번호 인식용 씨씨티비 여덟 대를 추가 설치하게 됩니다. 군은 이번 씨씨티비 교체 및 추가 설치를 통해 괴산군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와 경찰청의 공조 효과를 제고하고 안전 사각지역이 없는 도로방범 여건 조성, 안전한 등하굣길 만들기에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괴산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는 괴산 지역 청소년을 위한 현장 출동 청소년 이동고민 상담소를 운영했습니다. 중원대학교 아동보육상담학과 학생들과 연계하여 운영된 이동고민 상담소는 괴산 아홉 개 지역 지역아동센터를 순회하며 나의 강점 및 흥미 찾기, 미술치료, 마음 상담 프로그램 등과 함께 문제 예방과 상담, 고충 처리 등 상담 복지센터 본연의 역할까지 현장에서 이뤄져 방문 청소년에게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괴산군은 올 하반기에 캠핑카를 도입하여 청소년들이 필요로 하는 곳으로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는 고민상담소를 운영하여 지역 청소년 상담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괴산군은 감물, 연풍, 장연, 칠성면 등 네 개 면의 복지 차량 네 대를 전달하고 이천십팔 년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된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 사업은 방문 상담과 생활 실태 확인, 긴급 물품 지원 등을 신속하게 추진하기 위한 것으로 올해 복지 차량 네 대가 추가 지원되면서 괴산군 관내 열한 개 모든 읍면에 복지 차량이 보급되었습니다. 군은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에 대한 신속한 복지 서비스가 제공되어 복지 사각지대 해소 및 지역 주민들의 복지 체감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괴산군 농산물 유통센터 광장에서 움직이는 농부시장 문전성시가 열려 지역 주민과 도시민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올해로 삼 년째인 문전성시는 신선한 제철 채소와 친환경 농산물, 가공식품, 수공예품 등을 생산자가 직접 판매하고 있는 직거래 장터로 방문하는 소비자에게 신뢰하고 질 좋은 먹거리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괴산의 농부시장 문전성시입니다. 저희 문전성시는 괴산에 사는 농부들이 자신이 직접 지은 친환경 농산물을 가지고 와서 홍보하는 자리예요. 많이 오셔서 이용해 주시고 하루를 즐겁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괴산 지역 농산물과 지역 문화상품을 판매하는 프리마켓 고쿠랏 장터는 매월 둘째, 넷째 토요일에 괴산읍 능촌리 발효식품 농공단지에서 열립니다.
홍범식 고가에서 열리는 신나는 이야기 여행이라는 주제로 홍범식 고가 일원에서 다양한 문화 행사가 열립니다. 문화재청에서 공모한 생생문화재 사업의 일환으로 지난 삼월부터 매월 첫째, 셋째 토요일에 열리고 있는 이 문화행사는 오늘 시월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번 문화행사에서는 연극, 춤, 국악, 마당극 등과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다양한 놀이 프로그램 등이 준비되어 있으며 오는 시월에는 시화 전시회와 시낭송회도 열어 가족, 이웃, 지역민들이 함께 교감하는 시간도 가질 계획입니다. 주민 여러분과 어린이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괴산군은 군정 운영 방침을 풍요로운 명품 농촌, 활력 있는 지역경제, 품격 있는 문화관광, 찾아가는 맞춤 복지, 군민 중심 섬김 행정으로 정하고 혁신적인 친환경 유기농업 육성과 국민 삶의 질 향상으로 전국 최고의 유기농 장수도시 비전을 실현하여 국민이 행복하고 희망이 가득한 괴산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